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자, LG 트윈스가 또 한 번 가을 드라마를 썼습니다. 누가 한국 시리즈 재미없다 했나요? 이렇게 재밌는데 LG 트윈스가 4차전 9회 초 기적의 빅이닝으로 7대4 한화를 꺾고 3승 1패 달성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치리노스 선수가 너무 잘 던져줬는데 사실 상대한 와이스 선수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했습니다. 폰세보다 와이스 선수가 고점일 때는 정말 스위퍼도 좋고 특히나 오늘은 중반부터는 체인지업까지 섞으면서 더 치기 어려웠는데 와이스 선수가 내려간 이후에 우리 타자들이 집중력 있게 한화 이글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정말 기가 막힌, 역시 대전에서는 점수 내야 이깁니다. 4대1로 뒤지던 경기를 7대4로 역전을 하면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는 오늘 잠실 야구장에 전광판 놓고 이제 응원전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보러 갔다 왔는데 와, 정말 다들 이제 조금 아쉬운 분위기 속에서 이어지다가 우리 또 박동원 선수의 홈런이 나왔을 때 할 수 있다는 생각, 그리고 이제 경기가 역전이 됐을 때는 정말 열광의 도가니 그 자체였습니다. 예, 소리를 있는 대로 질렀고 정말 잠실에서의 응원이 대전까지 닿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오늘 선수들도 고생 많았고 우리 팬 여러분도 고생 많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LG 트윈스의 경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우리가 대역전을 했는데 치리노스 선수가 너무 잘 던져줬기 때문에 우리가 뒤집을 기회가 있었다고 봅니다. 6이닝 1실점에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고 치리노스 선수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3차전에 한화가 대량 득점을 하고 역전승을 해서 끝났잖아요. 그 상황에서 좀 어려울 수 있었어요. 특히나 경기 초반에는. 그러나 치리노스 선수가 6이닝 1실점의 피칭, 집중력 있는 피칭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낮게 낮게 던지려고 추구를 했던 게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한 점을 주기는 했지만 줄 건 주고 다음 찬스를 또 틀어막는 그런 능력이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치리노스 선수가 이제는 뭐 등판할 일이 없겠죠. 예, 오늘 한 번의 경기에서 정말 모든 힘을 쏟아부어 줬기 때문에 와이스 선수가 엄청났지만 대등하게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에 역전을 도모할 수 있었고 사실 오늘 불펜 쓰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예, 그런 상황에서도 치리노스 선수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6이닝 1실점, 비록 선발승은 따내지 못했지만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었던 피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염경엽 감독의 어떻게 보면은 필승조를 아끼려는 전략이 실점은 했지만 이렇게 역전승을 하고 나니까 내일 경기를 또 준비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자, 치리노스가 내려간 이후의 선택은 장현식이었어요. 저는 이 선택이 뭐 할 수 있었다고 보고 실제로 장현식 선수가 좋았어요, 오늘은. 네, 물론 문현빈에게 맞긴 했지만 그 전까지의 내용을 보면 번트 수비도 장현식 선수가 사실 약점이 있었는데 잘 해내면서 선행주자를 잡아냈고 뭐 몸에 맞는 볼이 있었지만 그래서 원아웃 1루가 됐는데 사실 여기서 문보경 선수가 이제 문성주 대타 들어온 자리에 천성호 선수가 1루로 가고 문보경 선수가 3루로 가면서 3루에서 실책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득점권 위기에 몰렸고 여기서 리베라토를 잘 잡았는데 어쨌거나 리베라토를 잡을 때 볼 배합으로 좀 갔어야 되는데 저는 뭐 1루도 비어 있었고 장현식 선수 오늘 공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문현빈 선수의 초구에 스트라이크 들어온 것처럼 좀 바깥으로 빠져 앉았다가 뭐 운이 좋게 스트라이크 될 수는 있지만 마지막에 문현빈 선수에게 맞은 공은 들어가려고 한 공이거든요. 예, 그 공에 대한 선택이 뭐 벤치에서 볼 배합을 냈는지 박동원 선수가 볼 배합을 냈는지 했지만 그게 뭐 아쉬웠던 거고 또 문현빈 선수가 잘 친 거죠. 예, 차라리 승부를 할 거면 몸쪽으로 좀 붙이든가 아니면 아예 바깥쪽으로 좀 빼든가 하는 선택지가 있을 텐데 리베라토에게 했던 볼 배합처럼 좀 갔어야 하지 않았나. 어쨌든 간에 뭐 장현식 선수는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나쁘지 않았는데 좀 운이 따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스코어가 벌어졌고 그럼에도 우리가 사실 3대1까지 그래도 추격을 했는데 한 점의 실점이 더 뼈아플 수 있었음에도 절대로 김진성과 함덕주를 내지 않고 설령 2승 2패가 되더라도 다음을 위해 아끼는, 물론 아쉬울 수 있지만 그렇게 한 선택이 박명근 선수도 오늘 씩씩하게 잘 던져줬고 이정용 선수 적시타 맞은 것도 사실 그게 그 낮은 공을 그렇게 최재훈 선수 잘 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김진성 선수의 등판 없이 함덕주 선수의 등판 없이 내일 토러스트 이후에 붙일 수 있는 카드를 만들어 넣었던 것 같고요. 9회에는 또 유영찬 선수가 안정적으로 어제와 다르게 확실히 유영찬 선수는 뭐 쫄아서 볼넷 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안 좋았던 날이 있을 뿐이다. 그게 어제였을 뿐이다. 오늘은 잘 막았잖아요. 다행히 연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3점을 우리가 내기는 했지만 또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나 유영찬 선수가 흐름을 잘 끊어주면서 본인도 극복을 해내는 유영찬 선수가 세이브를 또 잘 해주면서 어떻게 시리즈가 이렇게 3승 1패가 되고 역전승으로 끝나다 보니까 염경엽 감독의 참을 인 투수를 아끼려는 전략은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투수를 연투를 시키고 쓰면은 내일 경기도 김진성 선수나 함덕주 선수가 3연투에 걸릴 수 있었는데 이걸 그래도 좀 머리를 좀 차갑게 하고 막은 게 우리가 빅이닝이 나면서 더 큰 효과가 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경기 후반부를 얘기해야겠죠. 제가 봤을 때, 제가 또 친구랑 오늘 이 응원전을 같이 했는데 친구랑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와이스가 투구수가 이미 한 개 투구수를 초과를 했어요. 7차전에도 선발로 나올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한화 벤치에서의 선택은 어땠어야 하냐? 와이스를 8회까지 갔으면 우리가 힘들지 않았을까? 왜냐면 그러면 저는 한 점이 안 났을 거라 생각을 해요. 8회. 그래서 4대 0에서 9회로 넘어갔으면 뭐 김서현이 박동원에게 투런을 맞아도 좌타 라인이 쭉 나오잖아요. 거기에 김범수를 붙이면 또 그냥 뭐 4대 3이 되든 어떻게 되든 빅이닝이 안 나면서 한화가 이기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한화는 와이스를 이렇게 투아웃까지 잡게 해놓고 김범수를 먼저 낸 게 화가 된 거죠. 예. 좌타 라인을 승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김현수 선수에게 김범수 선수가 적시타를 허용을 했고, 그 전에 한화 벤치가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든 거, 신민재 선수의 2루타가 상당히 컸습니다. 빠른 볼에 대한 강점이 있는데 와이스가 오늘 뭐 119가 넘어도 150 넘나들고 좋은 공을 던지는데 신민재 선수 방망이에 그게 2루타가 되면서 또 좋은 주루를 보여주면서 투수 교체를 좀 이끌었죠. 예, 그러면서 김범수에게 안타를 또 김현수 선수 뽑아내면서 한 점을 추격을 했고 3대 1이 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기서 그냥 3대 0으로 갔으면 한화가 8회에 난 점수가 굉장히 크리티컬했겠죠. 한 점 더 나면 4대 0이니까. 거기서 이제 김서현을 올리는 쪽으로 갔어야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어쨌든 간에 김범수가 먼저 나오면서 김범수가 좌타 라인을 상대로 해결하지 못하니까 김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물론 오스틴이 초구에 아웃이 되긴 했지만 김서현에게는 9회가 남아 있었고 3점 차에서 김서현은 좀 압박감이 클 수 있죠. 그것도 멀티 이닝 상황이었는데 계속 나왔으니까. 거기다가 가장 중요했던 건 김서현 뒤에 박상원이 나와서 뭐 안타를 허용하기는 했지만 김서현 뒤에 뭔가 카드가 없잖아요, 한화는. 네, 만약에 오늘 우리가 유영찬 선수가 흔들렸으면 김진성이나 함덕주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김경문 감독은 뒤를 생각하고 김서현 낸 거면 인정. 그래서 김서현이 홈런을 맞았을 때 바꿨으면 오케이, 그럴 수 있는데 그 카드가 저는 김범수였다 생각을 하는데 못 바꿨다. 예, 김서현 뒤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김서현은 안 좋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9회 초 상황을 보면은 일단은 오지환 선수의 출루부터 기적이 시작이 됩니다. 침착하게 김서현 선수가 스트라이크 들어오든 말든 확실히 존을 정해놓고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 나왔고, 올 시즌 후반기부터 뭔가 오지환 선수의 출루부터 기적의 시나리오가 쓰여지기 시작을 하는데 곧바로 다음 타자 박동원 선수가, 사실 김서현 선수가 박동원 선수에게 던진 공은 결코 못 던진 공이 아닙니다. 박동원 선수가 엄청난 파워로 그 공을 덮어버리는, 그 공을 담장을 넘겨버리면서, 중앙 담장을 넘기면서 한 점 차로 추격을 하게 되었고요. 이후에 천성호 선수가 만약에 거기서 삼진을 먹고 물러났으면 저는 역전 못했다 생각을 해요. 어쨌든 컨택을 하고 김서현에게 뭐 아웃이 되긴 했지만 압박감을 주면서 원아웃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박해민 선수가 또 한 점 차에서 나오다 보니까 김서현 선수는 좀 힘이 많이 들어갔죠. 그러면서 박해민 선수가 볼넷을 골라 나왔고, 여기서 또 홍창기 선수의 좋은 컨택이 나오면서 또 우리가 득점권의 주자가 위치를 했고, 신민재 선수도 어쨌든 여기서 경기를 안 끝내고 최대한 병살이 안 나오게끔 컨택을 해줘서 김현수에게 찬스를 이어줬고, 박상원을 상대한 김현수였는데 사실 뭐 박상원 선수도 직구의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고 또 주자는 2, 3루에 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변화구를 떨어뜨리기가 그 상황에서 힘들죠. 그래서 한화의 배터리가 코칭 스태프가 준비한 건 하이 패스트볼이었는데 하이 패스트볼을 박상원 선수가 실투를 보냅니다. 한가운데로 오면서 김현수 선수가 이걸 놓치지 않고 우리의 맹버지가 역전 적시타, 2타점 적시타를 만들었고요. 여기서 또 염경엽 감독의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냥 신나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어차피 문보경이고 하면은. 근데 더 상대를 압박하기 위해서 대주자 이영빈 카드를 꺼내듭니다. 곧바로 또 문보경 선수의 2루타가 나왔을 때 저는 이거 그래도 한화가 나름 릴레이를 잘했기 때문에 홈에서 아웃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영빈 선수가 정말 이 태그를 피해서 슬라이딩해서 들어오면서 이영빈 선수가 엔트리에 있어야 할 이유를 보여준 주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용이 적중을 하면서 득점을 만들어 냈습니다. 이렇게 이영빈 선수의 득점까지 나오면서 추가점이 나왔고요. 여기서 또 우리의 오스틴. 아, 역시 슬럼프를 탈출할 때는 오스틴이 또 텍사스 출신이잖아요. 텍사스 안타, 바가지 안타가 하나 나와줘야죠. 이런 걸로 살아납니다. 예, 그래서 오스틴 선수의 행운의 안타가 나오면서 완벽하게 7대4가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2023년 한국시리즈 3차전에 이어서 우리가 또 9회 초에 기적을 한번 쓰지 않았나. 그때도 KBS 중계였는데 참 우리 선수들 너무나 감사하고, 예, 너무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맙고, LG 트윈스가 이렇게 4차전을 가져오는 큰 원동력이 된 9회 초 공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데일리 MVP 맹버지 김현수 선수입니다. 아, 김현수 선수가 김범수를 상대로 추격의 1타점을 시작으로, 야, 그 박상원 선수의 공이 아무리 실투라고 해도 투스트라이크 몰린 상황에서 이 공을 1, 2루간 빠지는 적시타로 만드는 게, 야, 그게 정말 김현수 아니면은 할 수 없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안타를 더 추가를 하면서 결승타의 주인공 포템 터짐상과 함께 또 포스트 시즌 최다 안타 신기록을 또 깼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또 김현수 선수 3번, 문보경 선수 4번 조정한 거 신의 한 수가 됐죠. 예, 김현수 선수에게 찬스가 오면서 오늘 LG 트윈스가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김현수 선수의 역할, 활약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 제가 뽑는 MVP, 숨은 MVP는, hidden MVP는 박동원 선수입니다. 이게 또 박동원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한국 시리즈에. 근데 뭐 2차전에 문보경 선수라든지 오늘 김현수 선수라든지 더 잘한 선수가 꼭 나와요. 예, 근데 박동원 선수의 홈런이 없었으면은 오늘 경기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뭐 빠른 볼은 박동원 선수한테 걸리면 그냥 가죠. 예, 오늘 박동원 선수의 이 김서현 선수의 빠른 볼을 중앙담장을 넘겨버리는 투런 홈런 상당히 결정적이었고요. 정말 박동원 선수가 우리 단기전에서 해준 게 너무나 많은데 올 시즌에도 너무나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박동원 선수의 이 홈런 역전승의 발판이 되는 중요한 홈런이었던 것 같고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홈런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또 대단한 경기를 마쳤습니다. 정말 제가 목이 간신히 뭐 호울스 먹고 뜨거운 거 마시고 해서 10%까지 복구를 해놨는데 오늘 또 너무 소리를 질러서 다시 0%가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다 이해하시죠? 네, 정말 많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 내일은 또 회복을 해서 아침에 프리뷰 컨텐츠에서는 조금 더 나은 목 상태로 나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이렇게 된 거 내일 시리즈 끝내야죠. 이렇게 흐름이 우리 쪽으로 왔을 때 톨허스트 선수가 좋은 피칭 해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불펜의 힘이 있습니다. 예, 내일 또 불펜을 아껴놨기 때문에 우리가 타선만 오늘처럼 터져준다면 즐겁게 쫓기는 쪽은 상대가 됐습니다. 이제 1승 코너에 몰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또 우리만의 경기를 한다면 좋은 결과 가지고 내일 확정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